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소중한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또 공휴일이죠. 잘 편히 쉬시길 바라겠고요. 힐링하시고 건강도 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초심을 다지면서 좋은 영상으로 같이 한번 성장해 보시죠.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외신에 따랐을 때 서클사 초과 청약으로서 공모가가 예상치를 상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서클의 IPO 같은 경우 골드만삭스와 JP모건이 뒤에 달라붙어 있고요. 전주로는 블랙록과 아크 인베스트가 참여하고 있네요. 공급보다 수요가 넘쳐나는 거죠. 공급 물량의 25배 이상의 초과 청약을 기록했다라고 하네요. 여기 나와 있는 블랙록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잖아요. 5월 말부터 이런 기사가 나왔었죠. 블랙록은 서클 IPO에서 아예 지분 10% 정도를 매입 검토하고 있었다. 또한 이 아크 인베스트의 뿌리를 좀 볼까요? 아직 아크 인베스트는 상장이 되지 않은 회사죠. 이 캐시우드가 이끌고 있는 아크 인베스트의 운용금의 주요 출처, 전주를 봤을 때 미국의 투자은행들과 보험사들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건 스탠리, 시티은행, 찰스 스왑, 그리고 세계 최대 증권회사였죠. 지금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완전히 인수한 메릴린치까지 포함을 하게 된다면 그들끼리 만든 하나의 자산 운용사가 아크 인베스트고 블랙록과 함께 현재 서클의 IPO에 공격적으로 자금을 넣고 있구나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젯밤이었죠. 역대급 IPO 서클사, 결국에는 CRCL이라고 하는 ticker명으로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됐습니다. 리플사가 서클사를 인수하지 않는다라는 게 저는 그렇게 큰 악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늘 강조드린 것처럼 서클사에서 찍어내는 USDC 있잖아요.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역시 리플 원장 위에서도 on-chain 되어 주조될 확률 매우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또 다른 자산운용사죠. 또 XRP 현물 ETF도 신청한 회사인데요. 이 비트와이즈의 CEO 헌터 호슬리가 현재 암호화폐 투자하기에는 매우 좋은 시점이다. 리스크가 많이 줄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서 그가 했던 말이 굉장히 와닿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투자에는 공짜 점심이 없고 어느 정도 리스크를, 어느 정도의 인내와 고통을 감수한 뒤에 보상을 받아야 한다.
현재 암호화폐 투자하기에는 매우 적기이다. 좋은 시점이면서 overhang 리스크죠. 그 기관들의 매도 물량 리스크는 사라져 있다라는 거. 즉 다시 말해 이제 많은 개인들은 빠져나갔음에도 그 기관의 물량이 받쳐주고 있는 바닥을 완전히 다지는 구간, 거의 막바지에 왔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좋은 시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왔을 때 공짜 점심을 먹으려고 하지 마. 인내하고 고통을 받아야지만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 진리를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최근까지 XRP 가격 너무 안 올라요. 2,000원대 후반대, 3,000원 극초반대를 꾸준히 보여주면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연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반드시 그에 대한 보상 따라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입체적으로 on-chain 지표를 미루어 보더라도 강세 모멘텀이 지속될 확률이 매우 농후해 보입니다. 고래 매집이라든지 ETF flow 유입량이라든지 미결제 약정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등등 여러 지표들 뿐만 아니라 long-term holder들이죠. 현재 실현 시가총액 자체가 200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투자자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미루어 본다면 지금 현재 시장에는 기관의 자금이 탄탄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은 아무도 언제까지 어디까지 조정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상승장으로 전환되는 시기 반드시 따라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아직까지는 손절권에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힘들 수 있어요. 지칠 수 있지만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바르다 권 선생님께서 얼마 전 영상에 마이너스 30%가 넘어갈 때마다 너무 힘들지만 영상을 보면서 멘탈을 잡고 있다. 본인이 쌍둥이를 키우고 있어요. 우리 권 선생님께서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데 힘들지만 우리 같이 화이팅 해보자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우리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힘내세요. 앞으로 좋은 날 오겠지요. 이런 여유로운 마인드 필요하고요. 화이팅입니다. 저 또한 우리 쌍둥이 부모님이신 권 선생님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쌍둥이들 무럭무럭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또 권 선생님이 답글도 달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 쌍둥이들도 잘 자라고 우리 회원님들도 모두 대박나야죠 라고 하시면서 마지막 우리 배형성님의 댓글이 굉장히 좀 눈에 와닿았는데요. 화이팅입니다. 마이너스 30%요? 저도 작년에 그랬어요. 리또 속일 때 너무 안 오를 때 힘들었는데 기다리니까 다 되더라고요. 즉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잘 아시겠죠? 본인만의 목표 수량 꾸준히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댓글을 잠깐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리플에 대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진짜 가격 상관없이 구매해도 되겠는데? 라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작가의 말에 조금씩 이해가 되더라. 하루에 매일매일 5만원씩 모아가고 있어요. 너무 좋은 투자 습관을 기르고 계시고요. 성투하셨으면 좋겠다. 우리 모두 힘차게 본인의 스텝에 맞게 가치 투자, 사이클 투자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투자, 재테크를 한다라고 했을 때 가격에 상관없이 구매한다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좀 어폐가 있기도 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익 실현하려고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 재테크 투자를 하는 건데 어떻게 가격을 안 보고 투자를 할 수가 있겠어 하실 수 있겠지만 XRP의 차트적 패턴 자체가 지금 약 7년 이상 눌려왔기 때문에 너무나 저평가 구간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3,000원대든 2,000원대 후반이든 3,000원 중반이든 천천히 천천히 그냥 수량에 집중하면서 분할 매수 DCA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아무쪼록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 에이플 회원님들께서 너무나 멋진 투자 마인드셋을 보유하고 계셔가지고 저 또한 영광스럽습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나스닥 상장사가 나오고 있어요. 레이타르 로지텍이라는 곳인데 1억 5천만 달러어치 비트코인 매입을 추진하고 있다. 여기는 뭐하는 회사인지 봤더니 부동산 투자자, 특히나 고액 자산가들을 포함한 그런 투자자들에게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거든요. 레이터 로지텍이라고 해서 비트코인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회사예요. 홍콩에 본사를 두고 있는 나스닥 회사인데 벌써 비트코인 1만 5천 개 매입 계획을 밝혔다. SEC에 서류를 제출하고 있죠. 조금씩 조금씩 비트코인과 완전히 관계없는 회사들이 디지털 금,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고요. 최근에도 셈러 사이언티픽, 여기는 또 의료기기 회사인데 또 추가로 5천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네요. 어떻게 의료기기 회사, 부동산 투자 자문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매입하는지 좀 신기하기도 하죠. 왜 죄다 나스닥 상장사인지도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 나스닥의 뿌리를 봤을 때 마스터카드를 필두로 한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이미 유대계 자본이 점령하고 있는 증권거래소, 그들이 이미 스트래티지와 마라홀딩스, 21 캐피탈 등을 통해서 전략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기에 날 따라 해봐요라는 식으로 나스닥의 많은 상장사에서 그를 벤치마킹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벌써 상장사 비트코인 가지고 있는 개수만 하더라도 80만 개가 넘었다라고 하네요. 2100만 개 중에 80만 개면 유통량의 약 4% 정도 되는 물량인데요. 꾸준히 기관의 FOMO의 시기가 연출되고 있고요. 결국에는 국가 단위의 FOMO의 시기까지 나올 수밖에 없겠죠. 또 최근에 미국의 게임스탑 역시 비트코인 매입을 발표한 바 있었죠. 여러가지 나스닥 회사들이 이런 흐름에 동참하고 있더라. 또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역시 많은 고래들, 기관들은 매집하고 있거든요. 컨센시스, 조셉 루빈이 이끌고 있죠. 이더리움의 초기 개발자이자 그는 또 샤프링크 게이밍 회사에 들어가서 자문위원회로 합류하면서 이더리움을 전략적으로 매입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갤럭시 디지털로부터 3.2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이체받았다. 아캄에서 전해지고 있다라는 거, 그들끼리 꾸준히 이더리움을 모아가고 있고요. 블랙록은 대놓고 5월 11일부터 21만 개가 넘는 이더리움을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다. 우리 또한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를 필두로 한 글로벌 메이저 코인들 모아갈 필요가 있겠죠. XRP도 최근에 언급드렸던 것처럼 비보파워뿐만 아니라 또 다른 나스닥 상장사인 커머디티 캐피탈이라든지 하이퍼스케일 데이터 회사 등등 XRP를 모아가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 언급드렸던 또 다른 나스닥 상장사 위버스에서 SEC에 3억 달러 규모의 XRP 보유분을 공식적으로 제출하고 있네요. 이와 같이 공문을 내면서 직접적으로 3억 달러 규모의 XRP 재무관리 계약을 편입했다라는 거 매우 중요한 이정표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그림을 봤을 때 리플의 마크와 독일의 2위 은행이라고 잘 알려져 있죠. 디지방크의 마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독일의 디지은행이 리플 기반 디지털 자산 custody를 정식 출시하면서 전통금융의 XRP를 본격적으로 도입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2023년 5월이었지 아마 리플사가 2억 5천만 달러, 약 3,300억 원 정도의 완전히 매수했던 스위스 기반의 custody 업체 메타코와 방금 언급드렸던 독일의 디지방크는 과거부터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2013년 연말께에 나왔던 기사인데 독일의 2위 디지방크와 리플과 함께 손을 잡으면서 리플사가 개발한 플랫폼 메타코 하모니를 활용할 예정이었다라는 거, 이제 슬슬 수면 위로 전통금융, 레거시 금융의 XRP를 도입하는 결제 메커니즘의 리플넷을 탑재할 준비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메타코가 함께하고 있는 이런 은행 목록을 봤을 때도 여기 디지방크가 들어가 있었죠. 각각 어떤 은행들인지 우리 천천히 다 공부했었죠. 디지방크가 다시 한번 리플을 편입하는 움직임이 나와지고 있더라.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기사 봤을 때 iso 20022 공식 웹사이트에 리플과 XRP 협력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확인했다 라고 있는데 어떤 부분인지 봤더니 이미 우리가 확인한 등록관리그룹 안에 리플 네트워크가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리플사가 고안한 기술이죠. 인터레저 프로토콜과 연계된 등록 요청이 제출뿐만 아니라 공식적으로 승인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 결국에는 리플과 swift망이 연결될 수 있는 하나의 금융의 표준이죠. iso 20022 시대가 올 것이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올해 1월 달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리플 블록체인을 통해 내부 결제 시스템으로 XRP가 활용된다 이런 말을 한 바가 있었는데요. 정말 가격을 보지 않고 매일매일 XRP를 살 수 있을까라는 그 question mark에 이런 evidence에 대한 확실한 팩트 체크가 필요하겠죠. 아직까지는 리플과 SEC 법적 규제에 대한 명확성 완전히 토레스 판사를 통해서 도장이 찍히진 않았지만 결국에는 XRP로서 black swan 흑고니 이론까지 바라볼 수 있는 시기 다가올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 자물쇠가 풀리는 날 또한 우리 편에 있다. 시간은 우리 편에 있기 때문에 언제가 돼도 상관없다라는 마인드로 여유 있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뱅크 오브 아메리카 내부 거래에 100% XRP가 활용된다라는 거, 이것은 사운드 플래닝 그룹의 CEO죠. 데이비드 스트리제프스키가 얘기했던 말인데요. 그는 금융 전문가로 투자 자문 담당자로 잘 알려진 인물이자 이 사운드 플래닝 기술은 금융 전문가들의 집단으로서 고액 자산가들의 은퇴를 설계해주는 회사거든요. 은퇴 생활을 추구하도록 돕는 회사, 이 CEO가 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내부 거래에서 100% 리플을 사용하며 그들은 특허를 출원하고 있다라는 팩트를 말해주고 있는지, 이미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에 리플의 거버넌스를 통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크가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 또한 말씀을 드려왔죠. 그들이 특수 목적으로 설계한 리플 네트워크의 이점, 하나로 간편하게 통합이 되고요. 규칙을 지킬 뿐만 아니라 운영상의 효율성, 투명성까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이미 정답지는 나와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FedNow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는 은행 목록에 이름이 올라가져 있죠. XRP를 내부 거래에 사용하고 있을 것이다. 그들은 특허, 2019년에 리플 원작을 기반으로 한 특허까지 냈고요. 이 금융 전문가이자 투자 자문 담당자인 스트레프 제프스키가 말하는 것처럼 XRP는 미래 핵심 금융 수단이 될 것이다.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 swift 2.0이 구현되는 시기 이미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꾸준히 가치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아직까지도 이 암호화폐 반대파로 알려진 미국 엘리자베스 워렌 의원이 잡음을 만들고 있어요. 트럼프 원래 차단할 거야. 지금 너희끼리 이해 상충 문제가 너무 심해. 부패의 온상이야 하면서 조항들을 뺐다가 넣었다가 여러가지 잡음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지니어스 액트 법안 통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들이 어떤 시나리오를 펼치게 되는지 천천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리플의 RLUSD가 NYDFS죠. 뉴욕 금융서비스청의 라이선스를 확보할 수가 있었는지 이미 정답지는 나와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꾸준히 사이클 투자와 가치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심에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